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어제 어머니와 함께 상고심 선고를 보고 있었어요. 중간에 듣다 보니 게임이 끝난 거예요. 어머니가 잘 모르시니까 이렇게 설명드렸죠. 조희대가 법원 대빵이라 이심 판사들이 숙제를 해왔는데 그걸 지금 검토하는 중이에요. 너 숙제 잘못했으니 다시 해와 할 수도 있고, 너 숙제 보니 다시 해도 안 되겠다, 바로 빵점이라고 할 수도 있다고. 숙제를 다시 해오라고 하면 이재명 대표가 선거에 나올 수 있고 빵점 때리면 끝입니다. 선거 못 나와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불행 중 다행일까요? 파기환송이 됐어요. 수많은 후속 시나리오를 찾아보며 정리하다 보니 결국 이 질문으로 되돌아오더라고요. 파기자판을 하면 되는데 왜 파기환송했을까? 저들이 최소한의 선을 지키려 한 걸까? 이렇게 생각하면 머리가 덜 깨진 거예요. 답을 알 것 같습니다. 파기자판이 저들에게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배제해야 할까? 제가 어제 오늘 뼈저리게 느낀 건 법조인이라는 사람들이 대체 뭐냐는 거예요. 걔네가 우리랑 뭐가 다르지? 조희대가 그런 결정을 내린 걸 예상 못했다고 까는 건 터무니없어. 근데 문제는 하나부터 열까지 절차를 다 뛰어넘고 상식과 비상식을 떠나 명백히 이재명 너는 절대 대통령 대선 안 돼 라고 강력히 선언했는데 뭐? 대선 전에 파기환송심 판결 내기도 어렵다고? 대체 이 사람들 뭐야? 물론 가장 큰 문제는 저예요. 저도 귀찮아서 형사소송법을 안 찾아봤죠. 귀찮았다기보다 그런 생각조차 안 했어요. 그러니까 덜 깨졌지. 그러다가 와, 믿는 도끼에 발등 또 찍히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들여다봤어요. 그 이십칠 일이 법적으로 보장된 게 아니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법적으로예요. 조희대가 법을 위반, 불법을 저질러주면 어떻게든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반대로 얘기하면 조희대가 불법만 저지르지 않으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맞죠? 자, 순서를 보죠. 어제 파기환송 사건 기록이 오늘 바로 고등법원으로 넘어왔어요. 빠르면 오늘 안으로 재판부 배당될 겁니다. 그리고 공판기일을 잡고 이날 공판 열 테니 검사 피고인 출석해, 이렇게 되죠. 선고는 최소 공판 한 번 하고 하면 되니까 심리 한 번 하고 선고 나온다고 봐야죠. 원고 쓰는 중에 배당됐네요. 형사 칠 부. 그러면 가장 빠른 일정으로 타임테이블을 짜보죠. 형사 칠 부가 오월 육일 공판기일을 지정한다고 봅시다. 오월 육일 당일 공판기일 지정서가 이재명 대표에게 송달된다고 가정하면 첫 공판은 오월 십이일 월요일이 될 겁니다. 왜? 형사소송법 제이백육십구 조 제일 회 공판기일의 유예기간에 따르면 제일 회 공판기일은 소환장 송달 후 오 일 이상 유예기간을 두어야 한다. 이건 법원 규칙이 아니라 형사소송법이라 무조건 지켜야 해요. 이런 것만 보자는 거예요. 규칙 절차는 개나 주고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월 십이일 제일 회 공판기일에 판결할 수 있어요. 아니, 판결한다 칩시다. 원래는 변론 끝나는 날에 선고기일을 따로 정하죠. 다음 언제 선고한다. 근데 형사소송법 제삼백십팔 조의 사 판결 선고기일에 따르면 판결의 선고는 변론을 종결한 기일에 해야 한다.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따로 선고기일을 지정할 수 있다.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날 선고하겠죠. 자, 이제 진짜 핵심이에요. 오월 십이일 파기환송심 선고가 나오면 당연히 가정은 벌금 백만 원 이상이거나 실형, 피선거권 박탈이에요. 그리고 칠 일간 재상고 기간이 주어지니까 오월 십구일까지 재상고해야죠. 안 하면 당연히 패소예요. 많은 법조인들이 진보 지지자들에게 마취총을 쐈던 게 뭐냐면 오월 십구일 이후에 이십 일이 지난 유월 팔일까지 상고 이유서를 제출해야 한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상고심 재판부는 그 이십 일이라는 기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십칠 일에 여유가 있다고 떠들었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앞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규칙 내규 이런 거는 개나 주자고 했잖아요. 오직 불법이냐 아니냐 이것만 보자고. 형사소송법상 대법원이 상고 이유서 제출 기한 이십 일을 반드시 기다려야 한다는 규정이 없어요. 찾아보니 그 규정이 없다고. 오히려 직권조사라는 게 있어. 물론 이거는 상고 이유에 대한 것만 아니라 대법원이 자의적으로 다른 사항들도 다룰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합시다. 상고 이유서 제출 기한을 기다리지 않고 대법원이 최종 판결을 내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 피고인의 방어권 침해니 어쩌니 논란이 생기니까. 근데 이 알량한 이유가 이십칠 일 여유가 있다고 세뇌시킨 거예요. 저도 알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진짜야? 이건 뭐냐면 어떤 개가 사람 물어 죽인 전적이 있는데 우리 개는 안 물어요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조희대가 불법을 저지르지 않는 한 확실히 보장된 날짜가 칠 일밖에 없다는 거예요. 진짜 소름 돋는 얘기 해드릴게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말이 이렇게 딱 맞는 케이스가 없어요. 앞에서 했던 질문, 파기자판 하면 되는데 왜 파기환송했을까? 조희대가 양심에 찔려서 선이라도 지키려고? 여러분 간단히 생각합시다. 저들은 전쟁 중인데 우리는 테이블에 앉아서 신선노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논리적 귀결이 뭐냐? 파기자판보다 파기환송이 저들에게 훨씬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 안 해봤어요? 이 생각하니까 소름 돋더라고요. 두 시나리오 비교해 볼까요? 조희대가 어제 파기자판했어. 그럼 최종 판단이라 민주당은 후보 교체해야 돼. 불가역적이야. 그럼 누가 후보로 나와? 결과는 모르지만 국민의힘 후보가 이긴다는 보장 있어요? 물론 안 된다는 보장도 없고 된다는 보장도 없어. 근데 지금처럼 파기환송을 했어. 자, 오월 십일, 십일일 양일간 이십일 대 대선 후보 등록을 합니다. 민주당은 당연히 이재명 대선 후보 등록하겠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앞에서 짠 타임테이블을 보면 오월 십이일 선고, 칠 일 후인 오월 십구일까지 재상고 기간. 그럼 오월 십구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조희대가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지만 상고 기각하고 이재명 대표 유죄 확정된다고 치자. 그러면 민주당 후보가 없어. 후보 등록도 못해. 기간이 이미 지났잖아. 그럼 국힘 후보가 구십구 퍼센트 당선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파기자판 안 한 이유가 저들에게 훨씬 나은 선택 아니었을까? 그 가정으로 생각해보자 했던 거예요. 한 방에 싸그리 모아서 씨를 말려버리는 게 훨씬 낫다고 판단해서 파기환송했다고 생각하니까 소름이 돋는 거야. 혹시 이런 말 하면 저들이 알면 어쩌냐, 힌트 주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면 머리가 덜 깨진 거예요. 그분이 순진한 거야. 자, 정리합시다. 파기환송심 선고가 오월 십이일 나온다는 일정은 조건 따져서 나온 게 아니에요. 저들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거야. 최대한 시간 벌어서 오월 십구일 이재명 대표가 재상고한다고 쳐요. 이게 의미 있어? 오월 십구일부터 유월 삼일까지는 조희대 손에 운명이 달렸다니까요. 칠 일 늦춘다고 의미 있냐? 전혀 없어. 이건 백 퍼센트 비전문가 뇌피셜이라 저를 욕할 수도 없어요. 왜? 비전문가 시선으로 법 조항만 따져서 조희대가 불법 아니면 다 한다고 판단해야 하니까. 안 그래요? 전문가가 나서서 그건 일선에서 터무니없는 소린데 이러면 그게 내가 제일 해피한 상황이지. 나는 틀려도 문제 없다는 거잖아. 근데 아니면 한 번만 더 강조하고 끝낼게요. 조희대는 형사소송법에 하지마 또는 이거 해라 없으면 무조건 한다고 봐야 해. 더 길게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정치유감이었습니다.